안녕하세요, 칸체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현재 티어 덱인 4수호 4신비술사 덱의 플레이 공략 영상입니다. 덱의 전반적인 빌드업 과정이나 아이템 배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티어 덱 5분 정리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천상수호덱을 하기 위해서는 처음 초밥집에서 무조건 쇠사슬 조끼를 가져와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는 신짜오의 코어템인 거인의 결의와 덤불조끼 모두 쇠사슬 조끼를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쇠사슬 조끼를 가져오지 못한다면 음전자 망토를 가져와서 신짜오의 다른 코어템인 용의 발톱을 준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여기서 신짜오 덱을 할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이 연운을 가져와 줬습니다. 아이템은 쇠사슬 조끼가 나왔네요. 초반 유닛들은 우선 이성각이 잘 보이는 쪽으로 주어줍니다. 여기서는 라칸만 나와줬네요. 라칸이 나와줬기 때문에 천상수호의 각을 보기 위해 자르반을 들고 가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라칸이 페어가 붙었네요. 이러면 수호자 덱이 가장 가까워 보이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한 번씩 정찰해 주도록 합니다. 보통 초반에 쇠사슬 조끼나 음전자 망토가 많은 상대방을 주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겹치면 굉장히 메리트가 떨어지는 덱이기 때문에 항상 정찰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이템은 지팡이랑 니코가 나와줬네요. 아이템 상황 자체는 천상수호덱이 그다지 좋은 편은 아닌 상황입니다. 여기서 신짜오랑 소나가 붙어주네요. 이러면 확실히 더 천상수호덱에 가까워진 상황이죠. 그리고 정찰을 한 번 더 해주도록 합니다. 아직까지 딱히 천상수호덱을 가려는 사람은 없어 보이죠. 패배합니다. 여기서 소나가 페어가 붙어줍니다. 지금 상황은 아이템은 반군덱에 가깝고 뜬 유닛들은 수호자덱에 가까운 상황이어서 반군과 수호자 각을 같이 봐줘야 하는 상황이죠. 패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라칸이 붙어줍니다. 이러면 확실히 수호자 각을 봐주는 게 좋아 보이죠. 어차피 이자를 보지 못하기 때문에 말파이트를 사서 반군각도 같이 봐주도록 합니다. 승리합니다. 초밥집 아이템의 경우 여기서는 BF 대검이 가장 좋아 보이네요. 지금 라칸이 빨리 붙어줬기 때문에 쇼진의 창을 만들어서 넣어주는 게 좋겠죠.
만약에 여기서 쇠사슬 조끼나 음전자 망토가 나왔다면 그 둘을 먹어주는 게 좋았겠지만 나오지 않았죠. 여기서 만약에 BF 대검을 가져오지 못했었더라면 곡궁을 가져와서 신짜오의 딜템인 거인의 결의를 만들어줬을 것 같네요. 여기서는 소나가 붙어줍니다. 굉장히 잘 붙었죠. 그리고 이자를 보기 위해서 필요없는 유닛들을 정리해줍니다. 반군각은 확실히 아니라고 생각해서 말파이트도 팔아줍니다. 지금 유닛들이 굉장히 잘 붙어준 상황이기 때문에 신짜오의 템만 잘 나와주면 되는 상황이죠. 아쉽게 패배합니다. 여기서는 카르마가 붙어줬네요. 이러면 자르반을 빼고 신비술사 시너지를 받아주는 게 좋겠죠. 바로 자르반을 빼주도록 합니다. 패배합니다. 여기서는 니코가 붙어주네요. 이러면 5렙 때 무난하게 4수호자를 맞춰줄 수 있죠. 여기서 아이템은 돈이랑 음전자 망토가 나왔네요. 여기서 자르반이 붙어주고 소나도 한 마리 더 떠줍니다. 여기서는 니코를 빼고 신비술사 시너지를 받아주는 게 더 좋겠죠. 카르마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신짜오보다는 이성인 자르반이 좋을 거라고 판단해서 바꿔줍니다. 이제 여기서 돈을 계속 모아서 50원이 될 때까지 reroll을 누르면 절대 안됩니다. 상대방은 4선봉대 저격수 덱을 가려는 것 같네요. 애쉬 이성이 붙어서 value가 굉장히 좋아 보이죠. 천상수호 덱은 이 타이밍에 웬만큼 잘 붙은 게 아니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이기기 힘들어 보이죠. 아쉽게 패배합니다. 이제 5렙이 돼서 신비술사를 깨고 4수호자를 받아줍니다. 상대방은 반군덱을 가려는 것 같네요. 사이버네틱 시너지를 받고 있어서 굉장히 강해 보이죠. 아직까지 신짜오 이성이 안 붙어줬기 때문에 덱이 좀 전체적으로 많이 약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아쉽게 패배합니다. 여기서 카르마는 6렙 때 들어가기 때문에 판매해주고 돈이 많이 모였기 때문에 reroll을 한번 굴려줬습니다. 신짜오 이성이 좀 급한 상황이죠. 그리고 상대방을 한 번 더 체크해줍니다. 확실히 겹치는 상대방이 없는 상황이죠. 이러면 삼성작이 굉장히 수월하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 반군덱을 가려는 상대방을 만났네요. 루시안의 value가 굉장히 좋아 보여서 이기기는 힘들어 보이죠.
이제 반군덱을 하실 때 저런 식으로 루시안에게 루덴의 메아리를 줘서 빌드업을 하시면 굉장히 효율이 좋습니다. 나중에 미스포춘에게 줘도 좋은 템이기 때문에 아쉽게 패배합니다. 초밥집 아이템의 경우 여기서는 무조건 쇠사슬 조끼가 좋아 보이네요. 신짜오 아이템으로 덤불조끼를 만들어 줘야겠죠. 천상수호덱은 유지력이 생명이기 때문에 신짜오의 템으로 거인의 결의보다는 탱템인 덤불조끼와 용의 발톱을 최우선적으로 생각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신짜오의 페어가 붙어줬네요. 이성이 급한 상황이고 돈이 쌓였기 때문에 reroll을 해줍니다. 신짜오가 잘 붙어주진 않았지만 소나의 삼성각이 잘 나왔네요. 나쁘진 않죠. 그리고 덤불조끼를 만들어줍니다. 사이버네틱 유닛들이 굉장히 잘 붙은 상대를 만났네요. 신짜오가 아직까지도 안 붙어줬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기기 굉장히 어려워 보이죠. 이 타이밍에 바이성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패배합니다. 계속해서 reroll을 굴려줍니다. 드디어 신짜오가 이성이 붙어줬네요. 그리고 니코도 지금 페어가 붙어준 상황입니다. 해적덱을 가려는 상대방을 만났네요. 핵심 유닛들이 일성이라 별로 강해 보이진 않죠. 마침 신짜오 이성이 떠줬기 때문에 이기기 굉장히 쉬워 보이죠. 덤불조끼를 든 신짜오가 굉장히 잘 버텨주는 모습입니다. 가볍게 승리해줍니다. 50원 위로 계속해서 reroll을 해줍니다. 비교적 라칸이 좀 잘 붙은 모습이죠. 삼성작을 하실 때 우선순위를 알려드리자면 신짜오, 라칸, 소나, 자르반 순으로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피 상황을 보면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다음 라운드에서 신짜오나 라칸 둘 중에 하나는 꼭 삼성을 뽑아줘야 하는 상황입니다. 아이템은 연운이랑 허리띠랑 BF 대검이 나왔네요. 바로 라칸에게 모렐로노미콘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reroll을 돌려줍니다. 니코가 붙어주고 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50원을 깨면서 돌려줍니다.
최우선 명령 사살.
여기서 라칸이 한 마리가 떠주네요. 이러면 니코를 아끼지 않고 써서 삼성을 붙여줍니다. 그리고 슈신의 창 하나를 더 만들어줘서 value를 더 높여주도록 합니다. 여기서 돈을 더 써서 라칸을 찾는 방법도 있었겠지만 니코를 써줌으로 돈을 많이 아낄 수 있기 때문에 써준 겁니다. 반군덱을 가려는 상대방을 만났네요. 그렇게 별로 강해 보이진 않죠. 지금 라칸 삼성이 떠서 value가 굉장히 많이 올라간 상황이기 때문에 가볍게 승리해줍니다. 여기서는 신짜오가 한 마리 더 붙어주네요. 소나와 신짜오 둘 다 삼성각이 잘 보이는 상황이죠. 여기서 라칸 삼성이 떠서 덱의 파워가 충분하다고 생각해서 무리해서 reroll을 굴려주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피가 40 아래였거나 라칸 삼성이 뜨지 않았었더라면 삼성작을 위해서 reroll을 계속 해줬겠죠. 싸움꾼 총잡이 덱을 가려는 상대를 만났네요. 초가스 이성이 좀 강해 보이죠. 그래도 딜러들의 템이 없는 상황이어서 이기는데 무리는 없어 보이네요. 라칸의 스킬이 굉장히 잘 들어가죠. 확실히 아이템 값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가볍게 승리합니다. 계속해서 50원 reroll을 해줍니다. 그리고 소나랑 신짜오가 각각 한 마리가 떠줬네요. 그리고 자르반 같은 경우는 늦은 감이 있지만 이자가 깨지지 않기 때문에 들고 가주도록 합니다. 상대방은 6반군 덱이네요. 벌써 돈을 다 써서 쏘라고 미스포춘을 찾은 상태라 굉장히 강해 보이죠. 아직 신짜오에게 용의 발톱이 없어서 별로 버티지 못하고 바로 죽는 모습입니다. 아쉽게 패배합니다. 초밥집 아이템의 경우 여기서는 무조건 음전자 망토가 좋아 보이네요. 신짜오에게 용의 발톱이 가장 급한 상황이죠. 그리고 반군덱이 많아서 아우렐리온 솔 견제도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바로 가져와 줍니다. 계속해서 reroll을 해줍니다. 그런데 소나랑 신짜오 둘 다 각각 한 마리씩 더 떠줬네요. 한 마리만 남은 상황이죠. 그리고 소나가 삼성이 붙어줍니다. 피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50원을 깨고 reroll을 계속 돌려줍니다. 신짜오를 찾으면 덱의 value가 확실히 올라간 상황이죠.
명 사살.
그렇지만 아쉽게 뜨지 않은 상황입니다. 더 이상 지면 안 된다고 생각해서 레벨업을 하고 신비술사 시너지를 받아줍니다. 이렇게 소나랑 라칸 신짜오 중에 두 마리 이상이 삼성이 떴다면 레벨업 플레이로 전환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별들이여 응답하소서.
라칸이 굉장히 활약을 해주는 모습이네요. 가볍게 승리합니다. 이제부터는 돈을 모아서 50원 위로 레벨업을 누르면서 8렙을 봐주는 게 좋습니다. 신비술사 유닛 두 마리를 넣어주면 4신비가 되어서 덱의 유지력을 크게 올려줄 수 있죠. 상대방은 메카잠입자 덱이네요. 상성도 유리하고 삼성작도 잘 안된 상대여서 이기기 쉬워 보이죠. 라칸의 스킬이 굉장히 잘 들어갔죠. 아이템값을 확실히 해주는 모습입니다. 가볍게 승리합니다. 여기서 신짜오 삼성도 붙어주네요. 핵심 유닛들의 삼성작이 완벽하게 잘 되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reroll을 굴릴 필요가 전혀 없어졌죠. 아이템은 돈이랑 장갑하고 BF 대검이 나왔네요. 소라카 페어가 붙어주고 50원 위로 레벨업을 눌러줍니다. 여기서 살짝 고민을 했는데 신짜오에게 인피를 넣어줘도 나쁘지는 않지만 초밥집에서 거인의 결의를 들고 오면 1등이 확정이라고 생각해서 우선 템을 한번 아껴줬습니다. 육방군 덱에 갱플랭크 용병을 쓰는 덱을 만났네요. 아직 4신비가 들어가지 않아서 수호자 유닛들이 잘 못 견디는 모습이죠. 아쉽게 패배합니다. 여기서는 카르마가 붙어주네요. 이러면은 소라카랑 교체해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피 상황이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인피를 그냥 만들어줬습니다. 앞으로 지면 절대 안 되는 상황이죠. 여기는 우주의 적 덱이네요. 갱플랭크 위주의 덱은 지속싸움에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상성상 굉장히 유리합니다. 신짜오가 굉장히 잘 버텨주죠.
거의 풀피를 계속 유지하는 모습입니다. 가볍게 승리합니다. 여기서는 레벨업을 해주고 소라카를 넣어줍니다. 8렙을 찍을 수는 있지만 룰루를 찾으려면 reroll을 굴릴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한 턴 더 돈을 모아줍니다. 싸움꾼 총잡이 덱을 만났네요. 라칸이 서풍에 뜬 좋지 않은 상황이지만 징크스의 value가 굉장히 낮아서 이기기 쉬워 보이죠. 네, 라칸하고 신짜오가 굉장히 활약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가볍게 승리합니다. 초밥집 아이템의 경우 여기서는 피 상황도 좋지 않고 사신비를 무조건 맞춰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룰루를 가져와 줍니다. 만약에 여기서 룰루를 먹지 못했었더라면 휴진의 창을 가져와서 룰루에게 줄 아이템을 대비해줬을 것 같네요. 바로 레벨업을 하고 reroll을 돌려줍니다. 더 이상 여유가 없죠. 룰루가 페어가 붙어줬네요. 아쉽게 이성은 뜨지 않았네요. 룰루를 넣어서 사신비술사를 맞춰줍니다. 이제 강한 APD를 상대로도 굉장히 강해졌죠. 사이버네틱 덱 상대를 만났네요. 아직 에코를 못 찾아서 6사이버네틱을 맞춰주지 못한 상태로 보이죠. 이기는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신짜오와 라칸의 활약이 굉장히 눈에 띄죠. 가볍게 승리합니다. 여기서는 9렙을 가기에는 무리라고 판단을 해서 바닥을 쳐서 룰루랑 소라카를 찾아줍니다. 아쉽게 나오지는 않았죠. 상대는 4선봉대 저격수 덱이네요. 상성상 저격수 덱이 굉장히 유리합니다. 하지만 진의 타겟팅이 지금 계속 신짜오에게 가지 않아서 신짜오 굉장히 오래 버텨주는 모습입니다. 가볍게 승리합니다. 아이템은 라위가 나왔네요. 별로 의미 없는 템이죠. 그냥 룰루에게 줘서 사용해주면 될 것 같아요. 계속해서 reroll을 해줍니다. 네, 룰루 이성이 떠줬네요. 이제 소라카 이성만 남았죠. 계속해서 돌려줍니다.
딱 떠줬네요.
여기까지입니다.
이러면은 이제 붙을만한 건 다 붙은 상황이죠. 아까 만났던 육방군 갱플 용병덱을 만났네요. 아까와는 다르게 지금은 이제 사신비술사 시너지를 받고 있죠. 갱플 궁에도 굉장히 잘 버텨주는 모습입니다. 가볍게 승리해줍니다. 이제부터는 배치만 신경 써주면 되겠죠. 아마 방금 만난 상대를 제외하고 이쪽 육방군 덱이나 이쪽 저격수 덱을 만날 텐데, 저격수 덱을 만나면 신짜오가 진에게 선타기 때문에 안되고 반군 덱을 만나면 서풍 저격을 조심해야겠죠. 일단 신짜오의 위치를 한번 옮겨놓습니다. 그리고 핵심 유닛들의 위치를 마지막에 한 번씩 바꿔줍니다. 육방군 덱을 만났네요. 신짜오의 위치를 안 옮겨줬다면 서풍 저격을 당했겠죠. 사신비술사 시너지 덕에 미포공이랑 아우렐리온 솔의 딜에 굉장히 잘 버텨주는 모습이네요. 가볍게 승리해줍니다. 이제 육방군 덱들만 남은 상황입니다. 여기서는 상대방의 서풍 배치만 신경 써주면 돼서 신짜오의 위치를 한 번씩 옮겨줬습니다. 갱플 용병덱의 클론을 만났네요. 갱플 이성이 두 마리나 있죠. 궁이 굉장히 무시무시하게 잘 들어갔습니다. 그렇지만 역시 사신비 시너지 덕에 신짜오가 굉장히 잘 버텨주는 모습이죠. 가볍게 승리합니다. 초밥집 아이템의 경우 여기서는 수호자 시너지가 가장 좋아 보이네요. 수호자 시너지를 가져오면 비교적 쓸모없는 수호자 유닛인 니코나 자르반을 빼고 천상 유닛 한 마리를 넣어주면 사천상 시너지를 받아줄 수 있겠죠. 카사딘이 마침 떠줬네요. 여기서는 니코를 손절하고 수호자 시너지는 스킬을 자주 쓰는 소나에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reroll을 굴려서 카사딘 이성을 찾아봅니다. 갱플 용병으로 쓰는 육반군 덱을 만났네요. 지금 사신비술사랑 사천상을 받는 신짜오가 거의 죽지 않는 모습이죠. 풀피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강력하죠. 가볍게 승리합니다.
또 다른 상대방도 저의 클론에 죽은 듯한 모습이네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티어 덱인 천상수호덱의 플레이 공략 영상이었습니다. 천상수호덱은 보시면 아시다시피 핵심 유닛인 라칸과 신짜오와 소나의 삼성작이 굉장히 중요한 덱이기 때문에 초반부의 정찰이 필수인 덱입니다. 경험상 3명 이상 겹치면 삼성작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3명 이상 겹친다 싶으면 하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뒤집기 아이템이 나왔을 경우에는 영상 후반부에 나왔던 것처럼 수호자 특성을 만들어서 니코나 삼성작이 안된 자르반을 빼고 사천상 시너지를 받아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